큰일 났습니다. 세 번째 섬인 오니기리 섬이 망하기 일보 직전입니다. 꽃이 여기저기 사랑을 나눈 건 기본이고 나무도 다 잘렸고 그 옆에는 찌끄레기들의 천국입니다. 네, 도대체 누가 이런 거냐고요? 저요. 안녕하시와요. 멸시하지 마세요. 망했다고. 멸망 아오니 선생입니다. 섬이 이렇게 된 건 지난번에 나무를 다 잘라버려야 하는 노가다를 했기 때문입니다. 노가다를 끝내고 치우기 귀찮아서 냅뒀더니 이렇게 돼버렸죠. 분위기가 어두침침한 할로윈일 때 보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왔는데 진짜 귀신 나올 것 같네요. 아이 무서워라. 초심을 되찾기 위해서 깨끗한 상태의 오니기리 섬을 보러 갈 겁니다. 꿈번지에 가면 가장 최상급인 상태로 저장이 되어 있는 섬을 볼 수 있는데 여러분은 짱날이 가는 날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마침 이날부로 닌텐도 온라인이 끊겼더라고요. 매번 너구리한테 게임 돈 뜯기다가 오늘은 진짜 돈을 썼습니다. 1년 동안 뽕 뽑아야지. 과연 꿈번지 속 오니기리 섬은 어떤 모습일까요? 역시 오전 7시쯤으로 시간을 맞춰놔서 분위기가 좋습니다. 오징어 게임 장소도 잘 살아있고 아마도 뭐지? 크니베스 군단을 정리하기 전에 꿈번지 저장을 했나 보네요. 다 나를 쳐다보는 것 같아서 많이 당황했습니다. 상태가 정상인 곳으로 가봅시다. 이게 제가 알던 오니기리 섬입니다. 나무가 풍성하게 살아있는 피톤치드, 아니 피톤치드 향이 가득한 그런 섬이요. 탐방을 하다 과거의 나를 발견했습니다. 저 녀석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아직도 오징어 게임에서 못 벗어나고 있네요. 시대에 한참 뒤떨어진 녀석입니다. 아마 이 상태로 저장한 시점은 오니기리 섬집을 완공했을 때일 겁니다. 그래서 집에 바퀴벌레도 없고 정말 깔끔하네요. 여러분은 장자의 호접지몽이라는 말을 아시나요? 나비의 꿈, 인생의 덧없음을 이르는 말인데요. 장자는 꿈을 꾸고 인생의 덧없음을 깨달았다면 저는 꿈을 꾸고 섬의 초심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깨끗했던 과거를 보고만 있지 말고 깨끗한 현재를 만듭시다. 더러운 주머니 먼저 정리하고 나무 밑동 주변에 떨어져 있는 찌끄레기 먼저 줍겠습니다. 이 찌끄레기는 나무를 절단하면서 생긴 건데요. 나무를 절단하면서 섬도 절단이 나버릴 줄은 몰랐죠. 그래도 이게 필요 없는 게 아니라 언젠가는 쓰일 자원이라서 의의는 있습니다. 열심히 Y 버튼 눌러서 다 주웠고요. 모인 걸 보니 재료 수급은 잘 된 것 같네요. 찌꺼기 스케일링이 끝났으니까 머리털을 풍성하게 채워줍시다. 묘목을 대량 구입해서 아니 계좌이체하면 되잖아. 요. 짬너구리 녀석들은 말이 안 통하니까 셀프 인출해주고 묘목을 대량 구입합니다. 이 정도면 충분할 겁니다. 아마도요. 밑동이 남아있는 자리가 원래 나무가 심겨져 있던 곳입니다. 꾸미기가 되어 있는 곳은 간격이 좁아서 묘목들이 선택적 성장을 할 가능성이 크니까 저기는 나중에 옮겨 심기로 하고 일단 간격이 큰 곳부터 채웁시다. 밑동을 파내고 묘목 심고 파내고 심고 미내고 심고 레내고 심고 도내고. 나무가 딱히 필요 없는 곳은 그냥 밑동만 없애주고 옮겨 심을 묘목은 평지에다가 간격을 두고 심어서 잘 자랄 수 있게 해줍니다. 제가 이 묘목들의 엄마입니다. 앞으로 엄마라고 불러라. 나무가 다 자랄 시점으로 타임 슬립했습니다. 집 앞에 햄쥐가 출몰했는데요. 이 녀석 오늘따라 좀 귀엽게 생겼네요. 좋겠다, 할 일 없어서. 저기 나무 좀 옮겨 심어줄 목재 수급 장소가 정상적으로 복구됐습니다. 캬, 이게 원래 알던 오니기리 섬의 모습이죠. 이제 옮겨 심을 나무만 처리하면 되는데 캠핑장에 손님이 왔더라고요. 궁금해서 들어가 봤더니 이게 누구야? 미친 친절 주민 카라멜이 나왔습니다. 한때 제 위시였던 녀석이라 데리고 올까 고민됐는데 친절 주민을 데려오려면 같은 친절 사이다를 내보내야 합니다. 눈물을 머금고 캠핑장을 나왔습니다. 무판이를 찾아서 물을 구입해줍시다. 이날이 하필 109벨 최고가라서 잠자리채 공격하려다 참았고요. 여기 심어놓은 것들을 죄다 뽑아서 뿅 뿅 뿅 뿅 잘려나간 자리에 다시 새 생명을 불어넣어줍니다. 호호 불면은 나무가 태어나는 커다란 식목일 빠밤. 나무를 채워넣다가 이번엔 밑동에 올라가 있는 크리스를 발견했습니다. 오늘따라 제 눈에 뭐가 씌었는지 이 모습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말을 걸었는데 강제 PT를 시켜주겠다고 합니다. 이런 뻘소리 해놓고 돈 받겠다는 소리는 안 해서 다행입니다. 주민에게 관심을 가지는 착한 일을 해서 마일리지 플러스가 완료됐습니다. 도장 찍어주고 지나가던 중에 나무 밑에서 여유 부리는 햄쥐를 또 만났습니다. 이 녀석 이러다가 사과가 땅으로 떨어지는 걸 보고 중력이라도 알아낼 것 같네요. 아직 심어야 할 나무가 많은데 여유분을 다 써버려서 추가 작업을 해야 합니다. 추가해야 할 나무 개수만큼 묘목을 심고 4일 뒤로 넘겨서 부족했던 부분을 채워줍니다. 이제 나무까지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히히. 마지막으로 가장 하기 싫은 일을 해야 합니다. 네, 맨날 첫날에도 또 해야 하는 꽃정리입니다. 이건 끝나지가 않아요. 그래도 이번엔 조금만 번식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다행이 아니었네요. 정리를 해둬도 다시 자기들끼리 사랑을 나눠서 번식하고 그렇다고 안 하면 이것보다 더 심각하게 번집니다. 빙하기가 와도 살아남을 바퀴벌레 같은 생존 능력입니다. 힘들었던 꽃정리를 끝내고 진짜 마무리를 할 겁니다. 중간중간 빠져있던 가구를 다시 원래대로 배치하고 마일리지 하나가 다 됐다고 해서 보니까 아까 꽃 정리하면서 부숴먹은 삽이 100번째로 부숴먹은 도구였더라고요. 좋은 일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정리가 끝난 것 같습니다. 꿈번지에서 봤던 그 시간대 7시쯤으로 가서 비슷한 분위기인지 살펴볼까요?
와, 어떤가요? 처음에 봤던 꿈번지와 상태가 똑같죠? 드디어 오니기리섬 복구 성공입니다. 목재랑 다른 재료도 모두 충분하고 완벽한 섬 상태네요. 야호! 조금 쉴 겸 7시에 기상한 부지런한 친구를 구경하러 왔습니다. 이 녀석 사과잼을 아침 식사로 만들고 있다면서 레시피를 주더라고요. 중복 레시피 줄 거면 그냥 만들어놔 줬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일어나 있는 녀석이 하나 더 있습니다. 들어갔더니 이 녀석 감기에 걸려서 골골대고 있더라고요. 저는 왜 주민들의 이런 모습이 귀엽게 느껴지는 걸까요? 말 걸었더니 와줘서 고맙다는 정상적인 말을 합니다. 이 녀석 제대로 아픈 게 분명합니다. 평생 저 상태로 두고 싶지만 얼마 전에 저도 심한 감기에 걸렸어서 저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알기 때문에 친절하게 약을 제작해서 갖다 줬습니다. 옛다 임마. 그래서 쓰러져 보기로 했습니다. 이 가면을 쓰고 달리면 하루에 100번도 쓰러질 수 있죠. 과연 크리스는 저를 위해 나와줄까요? 따다다다 아이쿠. 다다다다 아이쿠. 크리스 녀석은 구라쟁이였습니다. 무릎 다 까졌다 임마. 네, 오늘은 이렇게 초심찾기 오니기리섬 복구 대작전을 성공했습니다. 혼자 벌려놓은 일을 책임지고 혼자 수습하는 건 이 섬에서 저밖에 없지 않을까요? 저는 대단한 사람. 오늘 영상 대단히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럼 저는 다음에 더 대단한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봐요.